기뉴? 네 왁구가 기뉴다. 씨. 중앙시장 개털기 시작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오늘? 오, 이야, 이 로컬의 이 호떡 기가 막힙니다 아주. 여기가 그 천안의 명물 명품 꽈배기 못난이 꽈배기.
1,000원짜리 파는데 누가 2,000원짜리 사 먹겠냐? 나 같아도 안 사 먹지, 그지? 영원아 그냥.
네 왁구 마주보고 밥 먹기 좀 힘들긴 해요.
아, 김포식당 저기 있다. 어.
이 선글라스 어디 건지 알고 싶으면 댓글 남기세요. 이거 멋있거든요. 이거 어떠세요? 멋있죠? 네. 근데 이거 가격대 이거 10,000원, 15,000원.
여기 쭉쭉.
일로?
응.
여러분 진짜 맛집은 이런 골목 사이에 이게 맛집이지.
구석에 박혀있으면 무조건 맛집.
이런 식당 얼마만입니까 진짜로?
그 예전에 천안역 거기서도 먹었잖아.
아, 칼국수?
응. 중앙시장 처음인가? 뭐야? 아닌데?
아, 너무 정겹다. 빛이 이렇게 오늘 날씨 너무 좋어. 와, 김이 그냥.
와, 김치. 김치 존맛탱인 거 봐.
이게 리얼 김치. 이거 요술깍두기. 요술깍두기 이거 국밥 두 그릇 뚝딱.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준결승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제 4그룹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아굴창에 그냥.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기적의 <laughs> 분배법. 오이. 이거 한번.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양이 이게 6,000원짜리 잔치국수 양이 이게 장난 아닌데?
야.
알차다. 저게 바지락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옛 김포식당.
잔치국수 한번 때려 넣어봐, 입에.
딱 내가 좋아하는 그 잔치국수 맛.
맛있구만. 아, 물어 뜯으세요. 와, 와, 와. 닭똥집.
닭똥집! 와, 엄청 맛있어. 빨리 먹어봐. 피자빵 없는데? 와, 이거 맛있는데.
뭔데?
아니, 아몬드 같은 거에 막 크림 있는 거. 야채 추가인 거.
<clears throat> 피자빵은 없나요? 피자빵?
피자빵 다 나갔어요.
와. 여기가 5개.
5개짜리 다 나갔고요.
그러면은,
여기는 3개 2,000.
소시지빵 있네.
아, 요 소세지 빵 하나랑요. <clears throat> 이거는 무슨 빵이에요? 이거?
생도너츠 팥 들어가는 거, 팥 없는 거, 소세지.
아, 소세지 빵 하나랑 요거, 요.
요거는 아니고 여기만. 3개짜리 여기만 남아 있어요.
아, 그럼 소세지 빵 2개랑 생도너츠 하나 주세요.
네, 아니야, 이게 맛있지.
생도너츠. 아, 그거 주세요. 네. 와, 3개 2,000원. 이제 집에 갑시다.
갑시다.
나 옷을 여기 이런 데서 샀더니. 비웃는 거야, 지금?
아니. 캐피였네, 캐피.
신발도 이런 데서. 골라 골라 이런 거. 골라 10,000원. 골라 10,000원 이런 거. 엄마가 골라줬지.
그치.
자, 중앙시장 개 털고 집에 갑니다.
뭘 개털어.
한번 보여줘, 개 턴 거.
아, 명훈이 오빠다.
명훈이 형이 여기서 식사하시고 가. 와, 2,000원 이거 레전드. 오늘 레전드 찍고 갑니다, 여러분.